곰팡이. 아니게 그
정.
이 세계의 파괴를 막기 위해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사랑과 진실, 어둠을 뿌리고 다니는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단 롤.
로사, 우주를 뛰어다니는 우리 로켓단들에겐.
아름다운 미래, 밝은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난 김도비다옹.
안녕하세요 여러분, 릴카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오늘은 예, 포켓몬빵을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지금 구십 년생인데 띠부띠부씰에 대한 추억이 다들 있으실 거라 생각해요. 그때 저는 열심히 포켓몬스터 그려달라는 애들이 많아서 그 띠부띠부씰 보고 이렇게 그려서 주고 그런 추억이 있네요. 추억이 맞는지 나름 그땐 노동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사실 제가 어릴 때 뽑았던 포켓몬빵이 이렇게 포-, 패키지가 이뻤던 것 같진 않고, 근데 사실 이 빵이 정말 하나 구하기 너무 힘들고 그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태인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빵을 모을 수 있었는지 조금 얘기를 할게요. 헤이, 야.
아, 아.
어, 네, 여러분. 제가 빵을 이렇게 <laughs> 어, 구할 수 있었던 건 우리 도비의 공이 컸는데요.
아.
진짜 오랜만에 저랑 같이 다시 일을 하게 됐는데 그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주인님, 도비는 포켓몬빵 트레이너, 트레이너 짓 한다고 조금 바빴어요, 주인님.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구했어요?
안 구하면은, 어, 도비가 뒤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어, 필사적으로 구하긴 했어요, 주인님.
<gasps> 어머, 그런 심, 음, 그거 어떻게 구했어요?
정말 그, 웃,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어, 도비도 반려동물을 키우잖아요.
아, 그럼요. 고양이, 고양이.
근데 그 반려묘 이동시키는 이동장이 천으로 된 엄청 큰 사각 가방이거든요.
설마, 거,
그거를 짊어지고 일단 나갔어요, 도비는.
네.
매일마다 나가서 정말 편의점을 하루에 어, 낮에 한 번, 그리고 밤에 한 번 이렇게 돌았거든요.
네.
이냐? 아, 죄송해요. 안 그래도 첫날은 이제 동생이랑 같이 나갔는데 낮에 도비가 그때 흰색 포리스를 입고 있었거든요.
네네.
동생이 이제 같이 나가면서 흰색 포리스를 보더니 이 새끼 로켓단이라고 소리를 존나 크게 길에서 지르는 거예요. 어, 진심으로 진짜 죽이고 싶었고 그 시작을 했는데 거의 평균적으로 이제 매일마다 오에서 팔 킬로미터를 걸었고요. 개수는 못해도 백 개 정도는 돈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그 빵을 사러 다니다 보면은 아마 그 사러 다니신 분들 공감할 수가 있는데 슈퍼 앞에나 편의점 앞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이유 없는 적개심이 생겨요.
네. 네. 네.
너 트레이너 새끼들 내 빵 노리고 저기 지금 얼쩡거리고 있구나.
혹시 그 포켓몬빵을 사는 도비만의 꿀팁이 있다면?
낮에는 절대로 가지 마시고요.
음.
혹은 집 주변을 한번 한 바퀴 도시고 싶으신 분들은 편의점에 빵 몇 시에 들어오냐고 꼭 물어보세요. 그냥 한 시간 정도 지난 그 시점에서 방문을 하시면, 하셔도 되고.
정말 재밌었겠다.
닥쳐라. 아, 죄송해요, 주인님.
어떤 포켓몬을 제일 좋아합니까, 도비는?
고라파덕이요. 그래서 도비가 항상 지금 이제 이렇게 머리 아픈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저는 근데 민용을 되게 좋아했어요. 저희 둘째 고양이 이름 민용도 어느 정도 포켓몬에서 따온 것도 있어요. 프랑스어 뜻도 있고. 어, 일단은 빵 종류가 여섯 가지인데 <clears throat> 피카츄 빵인데 이거는 딱 치즈, 치즈 케이크 빵. 이렇게 피, 와, 진짜 귀엽다. 피카츄가 찍혀져 있어요. 맛있는데? 어, 근데 진짜 괜찮은데? 아, 맞다. 이거 띠부띠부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 다음은 꼬부기. 꼬부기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음, 그나마 곰보빵에 가까운데 사실 맛은 조금 애매하다. 그리고 시나몬 향이 나네요. 어, 이거 새인데? 깨비드릴조. 그리고 다음은 고오스빵. 음, 맛있는데? 헉, 이상해씨다! 음, 좀 그래도 좀 이게 메인 친구 한 명 나왔고.
와.
파이리빵. 근데 저 죄송한데 왜 화르르 핫소스가 빵에 들어있죠?
주인님, 그거, 그거 평가 되게 좋아요. 파이리빵.
오, 약간 피자, 피자빵 느낌? 응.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그만 먹고. 두구두구두구두구 차! 깨비참. 계속 나오네. 디그다. 딸기 커스터드 빵 보면 이렇게 페스츄리인데 반은 딸기 반은 아니, 커스터드네요. 음, 페스츄리 빵 맛있다. 딱 그 상상하시는 그 맛이긴 한데. 짠! 니드킹? 공룡 뭐 새 이런 게 많이 나네요. 푸린빵. 안에 이렇게 딸기. 음, 이것도 흰우유랑 먹고 싶은 맛. 그리고 대망의 로켓단 초코롤. 음, 보통 아시는 그 퍽퍽한 롤케이크 안에 <clears throat> 안에 이제 초코크림이 들어있는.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를 먹어보고 리뷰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하나만 먹는다면 파이리빵 먹을 것 같고, 어, <clears throat> 달달한 거 중에는 역시 로켓, <coughs> 로켓단 빵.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뽑기를 시작할 건데 도비는 퇴근시킬게요. 네. 어, 도비야 퇴근, 퇴근해.
야, 이다.
안녕.
이제 포켓몬, 포켓몬빵에서 해방이다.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해방.
조용히 해. 네, 이제 도비가 갔고요. 좋은 거 나와라. 조용히. 좋은 빵에서 나온 건 오! 어, 식스테일. 식스테일 완전 좋고요.
이거는 고오스트, 켄타로스. 헉, 이상해씨 다른 포즈. 콘치, 럭키, 별가사리, 썬더. 헉, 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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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팡이. 아, 콘팡 또 나왔어. 어, 이상해씨 또 나왔고. 헉, 라이츄. 식스테일 한 번 더. 아, 중복이 은근? 또, 거. 꼬부기빵에서만 피존투가 세 개 나왔어요. 이거 같은 거 위험하다. 이거 같은 동네에서 같은 빵 쫙 사는 거. 아이유. 두구두구두구. 아이. 아, 뿌사이죠요. 이제 대충 보면 각이 보여. 뿌사이죠. 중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헉, 내가 좋아하는 애다. 어, 이렇게. 헉! 아, 드디어 피카츄가. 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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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이거든요, 민용이가. 와, 저희 둘째 고양이 이름도 민용이로 지었는데 츄는 사실 피카츄에서 온 거예요. 콘팡 그만 나와라! 아니야게 그만 이 팡. 그리고 꼬리. 아, 나 이거 좋아. 삐임인가? 후딘! 얘는 중복도도 좋냐, 왜? 인형이 소중하니까. 콘팍! 음, 윤겔라 나왔다. 윤겔라. 어? 주피썬더. 에이, 설마 여기 안에서 막 뮤 나오고 막, 어, 막 그런 거 바라지도 않아. 음! 얘 귀여워. 텅구리. 헉! 마지막이 이브이네. 그래서 결산을 한번 해볼게요.
피카츄도 그래도 나왔고 파이리가 안 나온 게 좀 아쉽네요. 뜨리미뇽. 곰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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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팡. 중복스. 중복의 특징. 거의 같은 빵 종류에서 중복돼서 나온다. 그래도 뽑아놓고 나니까 뿌듯. 음, 어, 남은 빵 어떻게 하지? 아!
아, 김릴카!